이병민 교과서 1과 문제풀이 마지막 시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페이지는 일단 43페이지고요. 자, 43페이지, 43, 그죠? 중간고사 리허설 2인데, 중복되는 문제라든지 선생님이 대비 안 해도 이제 앞에서 충분히 이야기되었던 것들은 좀 생략하고 조금 빠른 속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미 우리가 네 번째 문제풀이기 때문에 한과에 너무 많이 문제풀이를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충분히 알만한 것들은 좀 지나가고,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사람의 대화가 어색한 거 그랬는데 2번 보세요. Nice to meet you. 만나서 반갑다 그랬는데 How are you doing? 자, 이건 안부를 물어보는 거다. 그지? 조금 밑으로, 자, How are you doing 하면 안부를 물어보는 거라고. 어떻게 지내니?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나도 역시 만나서 반가워라는 2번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죠. 답은 2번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문제는 저번에도 한번 나왔던 문제이긴 하지만 답은 5번입니다. 그렇죠? 자, 소개하는 글입니다. This is my sister Yuna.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만나서 반가워 유나야, 나도 만나서 반가워 이런 말이 오고 갈 거고, 자, 이제 맨 마지막에 I'm from America 하는 거 보니까 넌 어디 출신이니? 자, 이건 넘어가도 되지. 자, 너네가 이해가 안 된다면 선생님한테 선생님 이거 이해가 안 돼요 이야기 해줘야 됩니다. 자, 7번 한번 볼게요. 브라이언아, what's your favorite sport? 자, what's your favorite 뭐예요? 너의 가장 favorite한 좋아하는 스포츠는 뭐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What is your 이렇게 물어보면 My favorite sport is 이렇게 대답한다고요. 배드민턴 이렇게 말하죠. 그죠? That's great. 멋지다. Do you play it? 너 그거 운동하니 또는 경기하니? 그게 뭔데? 배드민턴이지? Everyday는 뭐라 그랬지? 매일이라 그랬지. 매일 하니? 물론이지. Sure. 물론이다. 이건 물론이다. 그러면 미나야, What's your favorite sport? 너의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무엇이니? 그러니까 태권도를 좋아한대요. 자, 그럼 A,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라 그랬어요? 자, 배드민턴이라 그랬으니까 7번의 답은 2번이고, 자, sure라는 말과 바꿔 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자, sure는 do you라고 물어봤을 때 sure라고 말했으므로, 자, do you에 맞추어서 yes, I do. do로 물어보면 do로, are로 물어보면 뭐 am으로 이런 식으로 조동사는 조동사로, 비동사는 비동사로 대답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yes, I do의 자리인데 sure 썼으므로, 자, 8번은 바꿔 쓸 수 있는 것이 yes, I do. 그렇죠. 당연히 매일 하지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9번 답만 확인해 볼까?
Hi, nice to meet you. 당신 만나서 반가워. Nice to meet you too. 나도 만나서 반가워. What's your favorite? 자, 이 자리에 subject 과목이 들어가니까 science, 과학이야 라고 대답했겠죠. 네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니? 그러니까 난 과학이야 그랬지. 어떻게 넌 학교 가니? 이건 교통수단을 물어보는 거지. how라고 하는 건 그지? 이제 안 적어도 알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나는 to school 학교까지 어떻게 가겠어? 걸어가겠지, 그지? 여기 by 뭐 이런 게 없잖아. 그러니까 학교까지 걸어간다가 맞겠지? 자, 너 어디 사니? 나는 사막에 살아. 나머지는 다 한 번씩 나올 수가 있는데 go라고 하는 동사는 안 나온다, 그죠? 그래서 사용되지 않는 단어는 3번이 되겠어요. 자, 오른쪽 페이지에 이게 지금 그 준수하고 봄이 그리고 마이크. 그러니까 마이크가 마이크 조던이야 뭐 하하하 그 내용 알죠? 그치? 준수가 아니고 지훈이, 지훈이, 봄이 그리고 마이크 이렇게 있는데 애들 둘이 알고 애들 둘이 아는데 애들 둘이 몰라요. 그래서 지훈이가 봄이한테 마이크를 소개시켜주는 내용이라고 했었는데 일치하지 않는 거 골라보면 이거야. 준수의 가장 참 sorry, 지훈이구나. 지훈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는 basketball이야. 지훈이가 아니고 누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마이크가 제일 좋아하는 게 그거라서 마이크가 자기 별명이 그 마이크 조던이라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어쨌건 지훈이가 아니고 마이크입니다. 그죠? 그래서 1번이 틀렸고요. 5번에 보면 지훈이가 baseball 같이 하자고 제안했나? 아니잖아요. 야구가 아니고 바스켓 뭐 농구를 같이 하자고 basketball 제안했잖아요. 그래서 2번과 5번이 틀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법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그 전에 충분히 연습한 거 다 넘어갈 거야. 우선 13번 볼게요. 이거 지금 중요해서 얘들아 두 문장의 뜻이 다른 거 골라보라 그랬는데 5번 봐봐. What's your favorite food? 이게 네가 너의 가장 뭐야 좋아하는 뭘 물어본 거야. 좋아하는 food 음식 물어본 거지. 근데 What food do you make best? 이건 뭐야? 네가 가장 잘 만드는 음식을 물어보는 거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굉장히 고가의 음식, 뭐 내지는 어려운 음식이 있어서 예를 들어가지고 뭐 아무튼 뭐 무슨 파스타니 뭐 이렇게 피자 이렇게 우리가 못 만드는 걸 쓰는데 내가 가장 잘 만드는 음식은 뭐니? 뚝 떨어지지. 라면 이런 식으로, 그지? 뭐 떡볶이 뭐 이런 거, 그지? 다르다고요. 그래서 같은 내용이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5번이죠. 자, 그 다음에 14번 보면 What's your favorite fruit? 제일 좋아하는 뭐야 과일 물어봤지? 그러니까 알맞지 않은 거는 답이 몇 번이니? 나의 제일 좋아하는 그래야 되는데 your 그랬으니까 그거 my로 고쳐줘야 되죠. 네 거를 물어봤는데 왜 내 거를 대답해야지 왜 네 거를 대답해 주니? 그죠? 답은 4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5번에 빈칸 채워볼게요.
My name is Junsu. I'm from Korea. I live in big city. Walk to school. Not far from my house. 그죠? 이제 여러분 여기서 모르는 거 있으면 안 돼요. 지금 몇 번째 해설을 하는 건지 모르는데, 그지? 모르는 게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15번에 A에서 G 중에 들어가지 않는 거는 at. 이게 안 들어가는 거지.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 자, 약간 다른 형태의 문제를 한번 볼게요. 20번. 20번 보자. Where, who, 누가, 누가, wears, 입나요? School uniform, 교복을요. 자, 누가 교복을 입지? 한국의 준수가 입잖아. 그래서 준수 wears a school uniform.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단어로 썼죠? 요거 쓸 줄 알아야 된다. 그지? 자, 다음 페이지에 보면 26번에 A와 같은 뜻이 되도록 A는 I'm from Egypt. 난 이집트 출신이야. 출신 국가를 말하고 있는데 이거 나는 이집트 출신이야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말할 수도 있다고? 난 이집트 사람이야. 그래서 이집트 사람이라는 Egyptian을 써서 I'm an Egyptian. 이것도 똑같은 말이라는 거야. 그지? 그래서 26번에 I am an Egyptian. 자, 이게 뭐라 그랬니? I'm from Korea. 난 한국 출신이야. 이 말을 I'm a Korean. 난 한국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랑 똑같다 그랬지. 그죠? 자, 그 다음에 서술형 평가. 2번을 봐. 2번 블레어 자기소개글. 그죠? 블레어, 난 캐나다 출신이야. I'm from Canada. 나는 작은 마을에 살죠. Small town. 난 학교에 뭐 타고 가? 스쿨버스 타고 가지. School bus. 나는 take 가져가죠. 내 점심 도시락을 학교에 가져가죠. 이번에 나는 친구들과 함께 점심을 먹죠. 그죠? 이렇게 집어넣겠다. 집어넣을 수 있어야 되지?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 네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니? 그랬으니까 What is your favorite subject? 네가 가장 좋아하는 과목은 뭐라 그랬어? 과학이야? My favorite subject is science. 이거 쓸 줄 알아야 돼, 알겠지? 넘어갑니다. 자, 그리고 6번을 보면 자, 빈칸 알맞은 말이 뭐겠니? By subway, 지하철 타고 하는 걸로 봐서 너는 뭐 타고 가니 해야 되겠지? 어떻게 how do you go? 너는 가니? To school, 학교까지. 그래서 how do you go to school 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자, my name is Elia. 그러면 네 이름, yours, 네 이름은 뭐니? Yours는 너의 것이라는 소유 대명사잖아, 그지? Your name을 줄여서 yours라고 해서 네 이름은 무엇? What is yours? 됐지? 난 아얀이야. 자, 넌 어디 출신이니? 그랬으니까 난 영국 출신이야. 그랬겠지? 그래서 어디서 왔니? Where are you from? 자, 그랬는데 난 영국 출신이야. 그러고 난 다음에 너도 궁금하잖아. 그래서 how about you? 너는 어때? 그러니까 나는 인도 출신이야. India. 그죠? 인도예요. 우리가 말하는. 자, how about you 뜻이 뭐라고? 너는 어때? 라는 거야. 그쵸? 자, 다음 페이지 9번을 보면 보기를 알맞게 배열하여 문장을 완성하라 그랬잖아요. 자, 그것은 우리 집으로부터 멀지 않아. 멀지 않아. It is not far. 그죠? F-A-R. 어디로부터? 여기로부터. From here. 자, 그런데 여기 지금 집이라 그랬죠? 그래서 선생님이 잘못 적었네. here가 아니고 my house가 주어진 단어네요. 우리 집으로부터, 여기가 아니고 우리 집으로부터, 우리 집으로부터 멀지 않아요. 됐죠? 자, 10번에 애가 가리키는 말 yours. 소유 대명사지. 소유 대명사는 소유격 더하기 명사로 바꾸어 쓸 수 있잖아요. 소유격 더하기 명사. 그래서 your name, 너의 이름이 되는 거죠. 니께 뭐니? 다시 말해 너의 이름이 뭐니? 내 거는 내 이름은 진수야. 네 거는 뭐니? 그 네 이름 물어보는 거지. 그지? 자, 11번 볼게요. Where do you live? 너 어디 사니? 그러니까 I live in 서울, 뭐 I live in 대전 이렇게 말하면 되죠. What's your favorite color? 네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 뭐니? My favorite color is red. 뭐 white 이렇게 하면 되지, 그지? 자, 11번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13번. 자, 13번 보면 전부 다 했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 14번 바로 내려갈게요. A를 완전한 문장으로 완성해라. A는 뭐냐면 우리 어떻게 하는 how 이거 알지? 그죠? 네팔의 산 위에 사는 잘라 같은 경우에 학교에 안 갔지. 어떻게? 라고 말하는 거 부분 보이죠? 이게 뭐냐면 자, 생략된 부분 이거예요. 어떻게 do I learn? 내가 배울까요? At home, 집에서요. 그죠? 그래서 이거의 full sentence 만드는 문제 중요하니까 꼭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How do I learn at home? 자, 그 다음 15번 볼게요. Why does Hapu like Fridays? 이집트의 하프 알죠? 걔가 왜 금요일을 좋아해요? 일요일도 아니고. 왜냐하면 because it doesn't have classes. 수업이 없더라, 그죠? 언제? On Fridays. 금요일마다 수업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52페이지에 창의 서술 논술형 문제 하마디와 링의 관계인데요. 자, 내용에 맞게 한번 질문과 대답을 쭉 해보면 My name is Ling. What's your name? 네 이름 뭐니? My name is Hamadi. Where are you from? 넌 어디서 왔니? I'm from China. 나 중국에서 왔어. How about you? 너는 어떠니? 똑같이 질문하지 않고 너는 어떠니? 이렇게 고치었을 수 있다는 거. I'm from Egypt. 나 이집트에서 왔어. What's your favorite animal? 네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 뭐니? 그러니까 My favorite animal is a monkey예요. 꼭 붙여야 되겠죠? How about you? 너는 어떠니? My favorite animal is a camel. 낙타예요. 자, 여기까지 1과 문제풀이 모두 마치겠습니다. 2과에서 만납시다.